안녕하세요. 채널 웰컴 투 필리핀입니다. 지금 점심 식사를 준비하는 중인데요. 컵반에 있는 햇반을 전자레인지에 데우는 중입니다. 며칠 전 프렌드십 한인마트에 들렀다가 특가 세일 매대 쪽에 간편식이 진열된 걸 보았는데 유통기한이 임박한 제품을 반값 할인 판매하길래 평소보다 엄청 많이 사왔습니다. 물론 건강을 생각한다면 간편식을 너무 자주 먹는 게 바람직하진 않겠지만 혼자 사는 저로서는 간편하게 한 끼 때울 수 있다는 점에서 간편식의 유혹을 떨쳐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저는 주로 점심을 집에서 먹고 저녁 식사를 한식당에서 하는 패턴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런 스케줄을 잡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날씨 때문입니다. 해가 쨍쨍한 낮에 돌아다니면 금방 피부가 타기 때문에 외출은 가급적 해가 지고 난 뒤에 하려고 합니다. 솔직히 민다나오 원주민 피부색처럼 되는 건 싫거든요. 아무튼 밥을 집에서 먹느냐 외식을 하느냐의 결정은 전적으로 날씨를 보고 판단하게 됩니다. 영상 편집을 하다 보면 시간이 어찌 가는지도 모르게 금방 하루가 지나갑니다. 언젠가부터 해가 질 무렵이 되면 하늘의 노을을 바라보는 버릇이 생겼는데요. 제가 느끼는 한국과 필리핀 일몰의 크게 다른 점 한 가지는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완전히 어두워질 때까지 시간이 한국에 비해 필리핀이 훨씬 짧은 느낌입니다. 해가 지는구나 싶으면 바로 깜깜해지거든요. 이건 필리핀이 적도에 가까운 위도에 위치해서 그렇겠죠. 석양을 보려고 계획했다가 조금만 늦게 되면 금방 깜깜해져서 석양을 감상할 타이밍을 놓치기 십상입니다. 저는 이제껏 세부를 다섯 번 정도 방문했는데 세부의 일몰을 보려고 탑스힐에 올라갔을 때 두 차례나 그 타이밍을 놓쳐 석양을 보지 못했고 세 번째 시도 끝에야 세부의 석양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필리핀 여행 중에 석양을 보시려거든 저 같은 우를 범하지 마시고 미리 서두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녁 식사를 위해 집을 나섭니다. 점심을 집에서 간편식으로 먹었으니 저녁은 코리아타운 한 식당에서 먹을 생각인데요. 가급적 하루 한 끼는 제대로 된 식사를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가끔씩 낮에 구름이 많아 햇빛이 없는 날이면 반대로 점심을 한 식당에서 먹고 저녁을 집에서 간편식으로 해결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낮에 해가 쨍쨍했기 때문에 늘 하던 패턴대로 점심은 집에서 저녁은 밖에서 먹습니다. 집을 나서자마자 얼마 지나지 않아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프렌드십 한식당으로 가려던 계획을 급변경해서 가까운 집 근처 식당에 가기로 했습니다. 늘 지나다니며 바라보기만 했던 식당인데 오늘 저녁 식사는 이곳에서 해야겠습니다. 만약 밥을 다 먹을 때까지 비가 그치지 않는다 해도 집까지 일 분도 안 걸리는 거리라 크게 걱정되지 않습니다.
Only one.
Okay.
응.
Check your temperature. thirty-six point four, sir.
Okay.
Yes.
Oh, very dark.
Okay. thirty-six point four.
요즘은 어딜 가더라도 방문 기록을 일일이 적어야 한다는 게 참 귀찮습니다.
And then your name, contact number,
한국은 핸드폰 큐알코드로 간단하게 통과한다던데 필리핀에선 아직 꿈도 못 꿀 일입니다.
address,
그런데 웃기는 건 방문 기록을 열심히 기재해봤자 그 내용을 확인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
Sorry? Signature.
마퀴몰도 졸리비도 버거킹도 전혀 확인 작업 같은 건 없어서 어떤 사람들은 그냥 대충 휘갈겨 쓰고 통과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Signature. Okay. Okay. Thank you, sir. Thank you.
저는 오므라이스를 주문하고 싶은데 메뉴에 오므라이스가 없어서 지금 망설이는 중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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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메뉴를 살펴보는데 파인애플 볶음밥이 눈에 들어오네요. 아주 오래전에 먹어본 뒤 한동안 먹지 못했던 메뉴라 파인애플 볶음밥을 시켜보기로 합니다.
One pineapple fried rice.
Okay, boss. One.
응.
Okay, boss.
Thank you.
이 식당은 식사에 포커스를 맞춘 레스토랑이라기보다 밴드의 라이브 음악이 주가 되는 라이브 클럽 성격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막 시작될 때쯤 오너가 바뀐 걸로 아는데요. 한국 사장님이 인수해서 인테리어를 다시 하시고 얼마 전 새롭게 오픈한 곳입니다. 예전에도 라이브 밴드가 있던 라이브 클럽이었고 현재도 같은 컨셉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코로나 때문에 라이브 밴드는 주말에만 출연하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이 클럽 라이브 밴드 음악 볼륨이 어찌나 크던지 밤늦도록 음악 소리가 저희 집까지 쩌렁쩌렁 신경 쓰였는데 이제 사장님도 바뀌었으니 밴드 음악 볼륨도 좀 작아졌으면 하는 게 동네 주민으로서의 저의 작은 소망입니다. 예전에 한참 잘만한 시간에 라이브 밴드 여자 보컬이 She's Gone을 부르는데 어찌나 악을 쓰며 울부짖던지 진짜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전에는 이 클럽에 지붕이 없이 그냥 뻥 뚫린 상태라 음악 소리가 크게 멀리까지 전달될 것 같은데 지금은 새로 인수하신 사장님이 지붕 공사까지 멋지게 하셨습니다. 많은 투자를 하신 듯한데 부디 대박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 집은 서비스로 팝콘을 주네요. 워킹 스트리트 바나 클럽들이 서비스 안주로 팝콘을 주던데 이곳도 역시 라이브 클럽이다 보니 비슷한 컨셉인 것 같습니다. 팝콘을 보고 산미겔 맥주를 한 병 주문할까 하다 말았습니다. 주문한 파인애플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아주 맛있지도 않고 그렇다고 맛이 없는 것도 아니어서 추천하기도 그렇고 비추천하기도 그런 그냥 무난한 수준입니다. 역시 이곳은 라이브 클럽이니만큼 술과 안주를 주문하고 음악을 즐기려는 장소일 테니 너무 음식 맛에 연연할 필요는 없겠죠. 조명의 색깔이 바뀔 때마다 파인애플 볶음밥의 색깔도 오묘하게 바뀌네요. 비를 피해서 느닷없이 방문한 업소지만 저처럼 나홀로 혼밥족에게 어울리는 분위기는 아닌 듯합니다. 평소 이 앞을 지나다닐 때 보면 손님이 별로 없는 것 같던데 오늘도 손님은 저 혼자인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예전에 제가 오토바이를 운전하고 하다가 정차해 있던 앞차의 뒷범퍼를 받은 일이 있었다 했는데 그게 바로 딱 이 클럽 앞에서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그 당시 오디션을 진행했던 건지 아니면 가수가 연습을 한 건지 모르지만 여자 보컬의 노래 소리가 들리길래 그걸 잠깐 쳐다보다가 정차해 있던 앞차를 들이받은 거였거든요. 그때 들이받는 소리가 무척 컸던지 사장님처럼 보이는 한국분이 뛰쳐나오셔서 사고 직후에 쓰러져 있던 저를 쳐다보길래 정말 창피했습니다. 그래도 삼천 페소 원화 칠만 원 정도로 합의했던 건 지금 생각해봐도 정말 운이 좋았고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 사고 이후로 저는 지갑 속에 오천 페소 원화 십이만 원 정도를 비상금으로 늘 가지고 다닙니다. 만약 오토바이 접촉사고 당시 주머니에 몇백 페소밖에 없었더라면 합의금을 가지러 집에 왔다 갔다 했어야 할 테고 그 와중에 제가 빌리지에 사는 외국인이라고 합의금을 더 올려달라고 한다거나 해서 합의가 순조롭지 않을 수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혹시 모를 사태에 대비해 비상금을 가지고 다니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필리핀에서는 보험 처리보다 현장 합의가 많은 편이고 그게 여러모로 유리할 수도 있습니다. 업장이 워낙 커서 직원이 계산서를 들고 왔다 갔다 하느니 그냥 제가 밥값을 내려갑니다.
two fifty, right? Pineapple fried rice.
See you. 응. 네. Salamat po.
저는 이 클럽에는 이날 처음 간 거였는데 직원들이 단골 손님 배웅하듯 살갑게 인사를 해주니 흐뭇합니다. 직원들과 빠이빠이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